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낭독하겠습니다. 말일에 이르러는 여호와의 전 사이 산들의 꼭대기에 굳게 서며 작은 산들 위에 뛰어나고 민족들이 그리로 몰려갈 것이라. 곧 많은 이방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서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 도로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이니라. 그가 많은 민족 중에 심판하시며 먼 곳 강한 이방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고 각 사람이 자기 포도나무 아래와 자기 무화과나무 아래 앉을 것이라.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의 입이 이같이 말씀하셨음이니라. 만민이 각각 자기의 신의 이름을 빙자하여 행하되 오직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빙자하여 영원히 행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그날에는 내가 저는 자를 모으며 쫓겨난 자와 내가 환난받게 한 자를 모아 그 저는 자로 남은 백성이 되게 하며 멀리 쫓겨났던 자로 강한 나라가 되게 하고 나 여호와가 시온산에서 이제부터 영원까지 그들을 치리하리라 하셨나니. 아멘. 잠시 찬양, 오늘을 위한 기도 잠시 드린 다음에 말씀 듣겠습니다. 잃어버린 것들에 애달파하지 않으며 살아있는 것들에 연연하지 않으며 살아가는 일에 탐욕하지 않으며 나의 나된 버리고 오직 주님 내 안에 살아있는 오늘이 되게 하옵소서. 가난해도 비굴하지 않으며 부요해도 오만하지 않으며 모두 나를 떠나도 외로워하지 않으며 억울한 일 당해도 원통하지 않으며 소중한 것 상실해도 절망하지 않으며 오늘 살아있음에 감사하게 하소서. 예, 우리는 지난 주간 한 주 동안 이스라엘과 팔레스틴의 무장 세력인 하마스 간의 전쟁 상황들을 시시각각 이제 인터넷이나 뉴스를 통해서 접했습니다. 그 참혹한 상황들을 접할 때마다 우리가 사는 최첨단 문명의 시대인 21세기의 상황이라고 믿고 싶지 않았습니다.
이 이스라엘과 팔레스틴은 어제 이 사태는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이번 서로 간의 살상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정말 참혹했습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1920년부터 이스라엘이 팔레스틴에 이스라엘을 재건하려고 할 때부터 그들의 무력 충돌이 있어 왔습니다. 이 1948년에 이스라엘이 건국되었는데 건국 이후에 이번처럼 민간인이 대규모 학살된 사건은 그렇게 거의 우리 기억 속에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 그리스도는 여기서 잠시 그들이 무력 결사항전을 시작하게 된 원인을 역사적인 그런 상황보다 우리 기독교인들은 특별히 성경에서부터 먼저 찾아보아야 합니다. 사실 이 팔레스틴이라는 그 민족의 지명은 우리가 이미 사울 시대부터 다윗 시대부터 그들이 블레셋이라는 이름으로 끝없이 이스라엘을 침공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현대 근대에 들어와서 이렇게 팔레스틴과 이스라엘이 무력의 충돌을 하고 서로 상대방에게 피해를 입히고 살육하는 그런 상황들은 이 예수님의 예언 속에서부터 우리는 찾아봐야 합니다. 마태복음 27장 1절 2절에 보면 모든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예수를 죽이기로 작정하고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넘겨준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이 빌라도는 아무 죄도 찾지 못하여 방면하려고 하였으나 그들은 결사적으로 반대했습니다. 하는 수 없이 빌라도는 그들의 요구를 받아들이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마태복음 27장 24절 5절에 나와 있는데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기다렸다는 듯이 유대인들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백성이 다 대답하여 이르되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라고 외칩니다.
이 말은 만일 예수에게 죄가 없다면 그분의 피에 대하여 우리와 우리 자손이 책임을 지겠다는 뜻인 것입니다. 그 말에 따라 빌라도는 예수를 그들에게 넘겨주어 십자가에서 참혹하게 죽게 했습니다. 이 역사적으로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신 그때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제 유월절이기 때문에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많은 군중들이 모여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험악한 군중들이 이 십자가에 죽으시는 예수의 모습을 보고 물론 외통해하는 사람이 있었지만은 많은 오히려 다수의 사람들이 오히려 그것을 예수에 대한 미움을 삭히면서 즐거워했던 것입니다. 이 그들의 말은 결국 씨가 되어서, 아니 어쩌면 예수님의 예언대로 40년 후인 주 70년경에 이 유대인들이 너무 로마의 통치를 반대하여 반항하게 됐습니다. 이를 진압하기 위해서 타이터스 장군의 군대는 결국 예루살렘을 포위합니다. 이 전쟁에 참여했다가 몰래 빠져나오고 그다음에 나중에 역사학자가 된 이 조세푸스의 그때 당시의 증언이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런 대치 중에 예루살렘을 몰래 빠져나왔다가 로마 군인들에게 잡힌 유대인들은 십자가에 달려 처형되었다. 그렇게 처형된 유대인들이 얼마나 많았던지 나중에는 십자가를 만들 나무가 모자랐고 십자가를 세울 장소가 부족할 지경이었다. 그들의 메시아를 십자가에 달리게 한 대가가 이렇게 클 줄을 어찌 알았겠는가라고 조세푸스는 그의 글에 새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유대인들이 자기의 소중한 것들을 가지고 예루살렘을 몰래 빠져나왔는데 로마 군인들에게 발각되어 그들은 어떤 사람은 배를 갈려서 죽은 사람도 있고 하룻밤 사이에 2,000여 명이 그렇게 살상을 당했다고 합니다. 결국 이 로마 군대가 우리가 잘 아는 마사다라는 마지막 항전 장소까지 가서 이 유대인들을 모조리 학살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학살당한 유대인들의 숫자를 거의 몇 십만 명, 10만 명 이상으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 포로로 잡혀간 사람의 수는 9만 7천 명이었습니다. 그리고 17세 이상의 수많은 사람들은 애굽의 광산으로 팔려갔다고 합니다. 이 이스라엘이 마지막 함락될 때, 예루살렘이 함락될 때 로마 군에 의해서 죽은 사람이 거의 130만이 넘는다고 역사학자들이 얘기한다고 합니다. 이런 비극이 유대인들에게 일어났습니다. 그들은 나라를 잃고 2000년 가까이 방황해야 했습니다. 결국 그들이 예언한, 그들이 스스로 얘기한 그 핏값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역사적으로 잘 아는 대로 이제 예루살렘에 <clears throat> 이주한 이스라엘 땅에 모두 유대인들이 쫓겨나고 거의 사라져갈 때쯤에, 피난가고 사라져갈 때쯤에 그 땅에 다시 팔레스틴의 부족들이 하나둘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얼마 되지 않아 오스만 터키가 예루살렘을 함락시키고 그들의 거처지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오말 사원을 예루살렘 한가운데 짓고 이슬람의 중심부가 돼버린 것입니다. 그것은 오늘날까지 이르러 예루살렘의 세계에서 가장 멋있고 웅대한 오말 사원이 서 있습니다. 이 이슬람 세력들은 다른 지역은 다 이스라엘에 비해서 만약에 침공을 받아서 다 무너진다고 할지라도 이 예루살렘의 오말 사원만은 결코 빼앗길 수 없다고 24시간 이미 자살 그런 특공대들이 다 방어하고 있기 때문에 예루살렘의 모든 자치권을 가진 그런 이스라엘마저도 이 이슬람의 사원만은 침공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지금 우리 이 시대에 이르고 있습니다. 결국 물론 1948년도에 이스라엘이 다시 그곳에 섰지만 그곳에 설 수 있는 가장 커다란 그런 이유는 그들의 밝힌 이 시오니즘이라는 시온주의인 것입니다. 이 예루살렘의 시온주의를 제창한 사람이 있습니다. 벤자민 베브 테도르 헤르졸이라는 사람이었는데 19세기 말에 그 사람이 이 시온주의를 주창하고 나섰습니다. 그 이유는 이미 러시아에서 유대인들의 학살을 당하고 이제는 그들만이 돌아가서 쉴 수 있는 그런 참된 땅, 비록 오래전에 잃어버렸던 그 땅이지만 다시 가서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해서 그들의 시온성을 다시 세우고자 하는 그 꿈의 이상주의였습니다. 그런데 참 재밌는 것은 이 데오도르 헤르즐은 무신론자였다고 합니다. 그가 주장했던 것은 영적인 여호와의 신을 믿는 그런 믿음 속에서 영원한 세상을 꿈꾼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시온의 성을 수축하려는 그런 꿈이었다고 합니다. 이 예루살렘의 시오니즘을 가지고 이스라엘을 다시 독립하게 한 많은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무신론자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들은 이 세상에서의 이스라엘을 회복하는 것이 목적이지 참된 영적인 그런 의미는 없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본문 이 미가서 말씀은 BC 680년부터 740년경까지 그 세월 속에서 기록되었을 것이라고 역사학자들이 얘기합니다. 이 BC 700년경에 이스라엘과 유다에 예언했던 이 미가 선지자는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주신 이 시온의 회복을 꿈꾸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특별히 이 요약을 해보면 물론 이 미가서의 전체 주제가 바로 정의와 자비와 겸손이라는 것이 주제로 흐릅니다.
특별히 오늘 이 시대에 유대 땅 험악한 상황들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우리가 성경에 비추어 이 시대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또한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는 크게 세 가지를 우리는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택한 백성은 이 세상에서 영화와 그리고 굴욕을 함께 경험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들이 그토록 영광스럽게 생각하는 아브라함의 자손, 택한 선민이라고 했지만 그들의 역사를 보면 처절하고도 정말 가슴 아픈 역사의 흐름을 겪었습니다. 다윗과 솔로몬 시대의 영화를 누렸지만 그러나 그 외 대부분의 시대에는 앗수르의 침공과 바벨론의 침공으로 비참한 포로 사이에 죄수 그런 신분으로 살아야 했던 것입니다. 차마 이 세상 이 우주를 주관하는 하나님이 우리를 멸망하게 하랴. 그 하나님이 계신 성전을 이단을 이교도가 짓밟으랴 그렇게 생각했으나 그들은 그런 정말 굴욕과 아픔을 슬픔을 경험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에 영적인 우리가 택한 백성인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가 사는 것은, 그리스도인으로 우리가 또한 사는 것은 기쁨의 날보다 고난의 날이 우리에게 더 많이 찾아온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아마 사도 바울 선생님은 로마서 8장 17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고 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 가운데 고난과 역경 속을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기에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또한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아무리 위대하신 하나님의 백성이라도 이방인을 향한, 약자들을 향한 학대와 폭력을 절대 삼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 보면은 칼과 창이 변화해서 이 농기구로 변하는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는 폭력과 살생보다 하나님 안에서 평화를 중요시하는 그런 백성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구약의 모든 스토리가 보복하고 학살하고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사람을 멸하는 그런 스토리가 많지만, 그러나 이 역사의 완성으로, 구원사의 완성으로 오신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는 보지 않았습니까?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40에 하나 가는 말을 채찍을 40대 맞으면 죽는 그 채찍을 맞으면서까지 말없이 그렇게 무저항으로 끝까지 견디신 그 주님의 모습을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이 유대인들의, 우리가 보통 다른 이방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유대인에 대한 그런 관념들이 있는데, 그분들의 속성이 이렇다고 하나는 여호와의 선택한 선민이기에 이방인은 다 우리를 위하여 존재한다고 그들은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이 특별히 선택한 민족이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그들이 다른 사람을 핍박하고 그들을 위해 군림하고 그들을 업신여기라고 그들을 선택한 것이 아닙니다. 온전히 평화를 이루는 세상의 주인이 되라고 하기 위해서 그들을 선택했다는 사실을 그들은 잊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영적인 선민인 우리는 예수의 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어진 특권입니다. 세상에 믿지 않는 사람도 언젠가 주님이 선택한 그런 선민이 될 수 있다는 그런 사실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우리는 영적 시온주의를 우리 속에 소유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 시온이라는 말의 뜻은 이 포트리스, 이 성과 강력한 성과 또는 monument, 이 특별히 세워진 그런 역사적인 건물을 뜻한다고 합니다. 이 시온이라는 장소는 예루살렘 바깥쪽에 있는 한 언덕을 처음에 말했다고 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디아스포라로 세상에 흩어져 있을 때 그들이 그 시온의 언덕을 그리며 시작한 것이 이 시오니즘이라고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 예수님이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짓고 계시는 시온성이 있습니다. 벌써 2000년이 다 되도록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저 하늘의 시온성을 짓고 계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절에서 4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것이 많도다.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가는 곳에 그 길을 너희가 알리라고 예수님은 친히 말씀하십니다. 이 우리 한국의 최권능 목사님이 어느 날 설교 중에 이런 재밌는 얘기를 하셨다고 하는데, 원래 이 세상에서 직업이셨던 예수님이 2000년 가까이 천국에 우리 집을 짓고 있다고 하시면 얼마나 멋있는 집을 짓겠습니까? 라고 그렇게 농담을 했다고 합니다. 우리는 오늘 이 미가서 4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가 장착해야 할 시온성을 바라보며 살아야 합니다. 이 땅에 이 특별히 팔레스타인 지역의 사람들이 성스러운 도시, 평화가 머무는 곳, 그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해서 그들은 대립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더 많은 나라가 앞으로 이 전쟁에 참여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의 전쟁의 소문과 기근의 소문과 지진과 여러 재해의 소문은 오히려 우리 영적 시온주의를 가진 우리 그리스도 백성들을 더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가야 할, 우리가 찾아야 할 참된 우리의 본향은 우리 주님이 지금도 예비하고 계시는 그곳, 거룩한 시온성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의 어려움과 고난과 역경이 우리를 삼킵니다. 곳곳에서 전쟁의 소문이 일어나고 또 지난주에도 이제 이 유럽에서 남부 지역에서 지진이 나서 1000명 이상이 사망했다고 하는데 우리는 이런 소식을 들을 때마다 우리 주님이 친히 예언했던 그 사실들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런 때가 가까우면 내가 다시 올 때가 가까운 줄을 알라고 하셨던 우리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되새기면서 지금도 우리는 다시 일어나서 우리의 영적인 하나님의 도성 시온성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우리 주님이 예비하시는 그 새 예루살렘 성, 그 시온성을 바라보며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 속에서 환난과 역경을 만나나 우리가 낙심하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피곤하지 않음에 때가 이르면 거두리라 하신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고 오늘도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